굉장히 많이 망가진 케이비에스의 여조가 난리 났습니다. 먼저 두창이 지지율은 이렇게 하락 전환했습니다. 즉 지난 십 일간 우리를 정신적으로 많이 괴롭힌 국힘의 적합도 버프는 이제 끝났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아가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압도적으로 정권 견제 여론이 높은 점이 중요합니다. 국힘이 승리하려면 적어도 비등하게는 나와야 하는데 지난 갤럽 조사와 동일하고 이 정도 격차는 지난 총선과 비슷한 정도의 격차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번 조사 역시 엉터리라 볼 수 있는 것이 뚜껑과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입니다. 물론 우리 지지층에서도 한동훈의 높은 평가를 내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더 생닭이나 들고 사고를 치라는 의미겠죠. 그러나 이 정도 격차는 상당한 보수 과표집이 예상되며 전화면접 조사이기 때문에 여권에 유리한 결과가 나온 것으로 풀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재미있는 지점은 바로 서울 경기의 지지율입니다. 다소 국힘이 높은 서울과 달리 경기는 확실하게 앞서고 있는데 서울은 강남 삼 구의 많은 인구를 더해 압도적인 지지율의 비율이 높아서 전체 오 대 오만 나와도 민주당이 상당 부분 의석을 그동안 쓸어갔습니다. 그래서 선배님들께서는 여론조사 곳의 결과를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민주당에는 이제 호재가 이어질 것인데 지금 국짐도 언론이 보도를 제대로 안 해서 그렇지 공천 잡음이 하나씩 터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을 보세요. 저는 국민의힘에 있다가 왔으니까 알잖아요. 여기는 텅텅 비었어요. 그냥 가고 싶은 내 마음대로 가 이런 거예요. 그냥 아주 요지 빼고는 네 마음대로 가.
수도권에서 없, 없, 없어서 난리야 지금.
어, 공천 다 해줄게. 아니 어서 오십시오 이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작년 가을에 국민의힘은 다 그만두고 난리가 났어요.
음. 네. 어.
당협위원장들이 이거 해도 안 되니까 나 안 할래요.
어. 음.
그리고 다 비었어요. 어? 그러니까 얼마든지 오세요 이거야. 어, 저기 국민의힘을 보면요. 처음에 막 저항해요. 한 며칠 지나면 갑자기 조용해져.
그왜 그래?
그거는 이제 제가 볼 때 캐비넷 <laughs> 얘기 없었을까?
아. <laughs> 아, 어.
이런 생각이 들고 역시 무섭구나.
음.
여기는 그냥 찍소리도 못한다.
아, 어, 어.
어, 찍소리도 못하고 그냥 바로 납작이고 숨도 못 쉰다.
음.
<clears throat> 다만 줄 게 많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된 거고.
네, 네. 아, 아, 아.
네, 맞습니다. 국짐의 공천은 영남이 핵심이지 수도권이 아닙니다. 솔직히 수도권은 판세가 안 좋아서 가려는 사람도 별로 없고 몇몇 지역 빼고는 조용할 수밖에 없죠. 다만 민주당은 국힘의 영남처럼 당선 가능성이 높은 지역구에 대한 공천을 지금 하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시끄러운 겁니다. 우리 지지층은 당대표를 검찰에 팔아넘기고 배신을 한 수박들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오는 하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의원들의 기자회견에 오히려 지지층이 더 효능감을 느끼고 환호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당장 내일부터 이 움직임은 더 커질 것이고 우리를 힘들게 하겠지만 이겨내야 합니다. 꼭 수박들이 더 많이 날아가길 희망하며 끝으로 중요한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대표가 당에 좀 미안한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생각 버리세요. 디제이도 뭐 사형 선고도 받고 납치도 당하고 가택연금도 당하고 일방적으로 얻어맞은 거지만 뭐 오익제 월북, 월북 사건 같은 거 어쨌든 오익제를 고위직에 앉힌 건 디제이 본인이거든.
음. 음, 음. 음.
디제이도 실수가 없었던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나 그 카리스마로 밀고 나간 거 아니에요.
음. 음.
사실 디제이가 민주당에서 국민회의 창당하고 나갈 때 대부분 난리 났었다고. 이거 디제이 본인이 대통령 욕심 때문에 대권병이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은 따라가고 정권 교체했잖아요.
그렇지.
미안할 필요 없어요. 왜?
음.
대의는 정권 교체니까 그걸 위해서 나아가는 거지.
음.
그걸 위해서 내가 나아가는 거, 그걸 위해서 내 옆에 사람 희생하는 거, 희생하는 거지. 미안할 필요 없다니까.
음.
앞만 보고 가라고. 미안할 거는 정권 교체를 못한 거에 대해서 미안할 거 앞으로 생각, 생각하셔야 되지.
음. 음.
아니면 이번에 대선 패배 진 거. 지금 민주당에는 미안할 거 한 개도 없다.